그런데 조달환이 이보다 더욱 맹활약하고 있는 분야는 따로 있었으니
제가 이게 손글씨 쓰는 걸 좋아하는데요.
어. 바로 손으로 글자를 아름답게 표현하는 캘리그라피에 도전해오고 있었던 것인데요. 사실 그가 캘리그라피를 시작하게 된 데에는 특별한 사연이 숨어 있다고 합니다.
이런 모든 캘리그라피 하는 작업들이 제 스스로에 대한 그런 난독증을 극복하는 하나의 방법이지 않았나 이런 얘기를 해요. 그래서 저 어디서 배운 적도 없고.
어린 시절부터 난독증을 앓고 있어 집중력 향상을 위해 취미로 캘리그라피를 배우기 시작했다는 조달환은
영화 타이틀 뭘 썼어요?
영화 타이틀 뭐 공모자들 제가 예, 그 케이비에스 네.
공모자들 이렇게 이 그 글씨를 본인이 쓴 거예요? 임창정 씨 나온 거. 어, 흘림체로 썼잖아.
지난 이천십이 년 영화 공모자들을 시작으로 춘몽, 보통 사람 등 다양한 영화의 타이틀 로고를 직접 디자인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이 출연하는 드라마의 로고 또한 손글씨로 선보이며 전문가 못지않은 캘리그라피 솜씨를 자랑해왔다고 합니다. 어디 그뿐인가요?
이번 처음으로 저 개인전을 열게 됐습니다. 제가 뭐 부족하지만 감히 이런 전시회를 해도 되나 싶었는데
지난 이천십삼 년에는 그동안 그려왔던 작품들을 모아서 연예인 최초로 개인 캘리그라피 전시회를 열었고, 김범수, 장혜진 등 내로라 하는 가요계 뮤지션들의 음반 자켓 디자인에도 참여하며 캘리그라피 작가로서 눈부신 활약을 펼쳐왔는데요. 특히
나와 결혼해줄래?
이천십오 년에는 자신의 결혼식 청첩장까지 제작해 신부를 향한 마음을 직접 글귀로 새겨넣어 사랑을 표현하기도 한 조달환. 달환 씨가 이런 섬세한 작업에까지 재능이 있었다니 정말 반전이야.
캘리란 저한테 연기와 또 다른 즐거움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.
남다른 예술적 감각을 소유해 연기와 더불어 캘리그라피 작가로 활동 중인 조달환이 명단 공개 오 위에 올랐습니다.
즐거움엔 끝이 없다. 티비엔.